드라마제니입니다. 보물섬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차씨 성을 가진 아들이 대산을 가져야 해. 그래야 내가 나중에 우리 아버지 차대복 회장님을 뵐 면목이 있어. 차강천의 뜻대로 차씨 성을 가진 서동주가 대산을 물려받게 되겠네요. 지금은 비록 서동주지만 머지않아 서동주는 차동주가 될 예정입니다. 1998년 일어난 여순호 교통사고에 대한 기사는 딱 한 군데 경기농업신문에만 남아있었네요. 거기엔 33살에 추경원 이름이 올라져 있었죠. 그때 서동주의 이름이 추성현인 것을 보면 추경원이 미혼모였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데요. 추경원과 여순호에 대한 정보가 있어 아마도 염장선은 모든 언론사의 기사를 다 막아버렸던 것으로 보이네요. 염장선이 무슨 이유로 여순호 사건에 대한 기사를 싹 쓸어버리듯이 없애버린 걸까요? 그리고 서동주는 어떻게 갑자기 차동주가 될 수 있는 것일까요? 사실 처음부터 예상은 서동주가 차강천의 아들이 아닐까 생각했었죠. 손녀 여운남과 서동주가 같은 또래긴 하지만 지금 자신의 아들이라고 믿고 있는 지영수의 아들 지선우의 나이를 보면 차강천은 30년 전에도 충분히 생산 능력을 가졌으리라 짐작할 수 있는데요. 여운남의 이혼 문제를 마무리 지으려고 서동주가 염장선의 집을 다녀갔을 때 염장선이 말했었죠. 구호야, 저놈이 지 애비보다 낫다. 염장선은 당연히 서동주의 아버지가 누군지 알고 있습니다. 바로 차강천이라는 것이죠. 1998년 여순호 교통사고가 일어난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어린 성현이 차강천의 아들이어서인데요. 염장선은 그보다 훨씬 더 오래전 허일도를 알게 되었죠. 대학생 허일도는 검사 염장선에게 잡혀가 동료들의 이름을 술술 불었던 인물입니다. 염장선의 주먹이 세다고 해도 다들 친구와 동료의 이름을 함구하며 고초를 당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허일도는 염장선의 주먹에 바로 굴복하고 말았네요. 자신이 거명한 이름들이 잡혀와 감옥살이를 하고 모진 고초를 당하게 된 후에야 허일도는 자신이 어떤 짓을 저질렀는지 깨달았죠. 밀고자가 자신이라는 걸 다른 사람은 모르지만 스스로는 알기 때문에 혼자 죄책감으로 괴로워했었는데요. 그걸 잘 이용해 허일도를 자신의 하수인으로 만든 사람이 바로 염장선입니다. 염장선은 대산의 차강천 회장과 손잡으면서 장차 대산이 누구의 손으로 가게 될 것인가 큰 그림을 보고 있었네요.
차강천이 아들은 없고 딸만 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염장선은 허일도를 맏사위로 밀어넣으려고 했었죠. 하지만 이미 차덕희는 여순호와 결혼해 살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래서 염장선은 여순호를 없애고 그 자리에 허일도를 밀어넣기 위해 나쁜 짓을 꾸미게 됩니다. 사실 여순호 교통사고를 만든 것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었죠. 하나는 나중에 대산을 차지하기 위해 차강천의 아들 성현이를 없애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허일도를 맏사위로 만들기 위해 여순호를 없애는 것이었는데요. 이건 역시 재산을 염장선이 가지려는 의도에서 행해진 것이죠. 하지만 염장선은 자신의 의도를 허일도에게 모두 다 밝혀주지는 않았네요. 사고가 나던 날 트럭 운전사를 통해 보낸 여순호와 추성현의 유전자 결과서는 위조의 날조가 된 것이었는데요. 추성현이라는 아이가 여순호의 아이라고 해야 허일도가 홀가분히 뒤처리를 하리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던 것이죠. 염장선은 절대 자신의 손으로 끝장을 내지 않는 스타일입니다. 다른 사람의 손을 빌어 자신의 원하는 바를 이루는데요. 요트를 타고 있던 서동주의 가슴을 겨눈 사람이 허일도지만 염장선이 무기를 손에 쥐어주었죠. 그리고 시나몬 쇼크로 병원에 입원한 서동주를 없앨 때도 마찬가지였는데요. 결정적인 순간 일을 저지르는 사람을 허일도로 해놔야 자신이 계속 허일도를 하수인으로 부릴 수 있기 때문에 한 손에는 사탕을 쥐어주고 한 손에는 무기를 쥐어주는 것이죠. 그래서 허일도는 한 손에 쥐어준 대산의 마사위 자리 때문에 여순호의 차를 뒤에서 들이받을 수 있었던 것인데요. 멍청한 허일도는 서동주가 차강천의 친아들이라는 사실을 아직도 까마득 모르고 있겠네요. 염장선을 제외하고 서동주가 차강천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바로 공비서와 차덕희입니다. 공비서는 차강천의 아버지 차대복 회장이 대산을 지휘하던 시절 비서실에 있었던 직원입니다. 차대복 회장의 며느리 우성숙이 몸이 허약해 집안일을 이끌기 힘들자 공비서를 대산 집안의 집사로 보낸 것인데요. 비서실에 있었기 때문에 서동주의 엄마 추경원이 차강천 회장과 가까웠고 임신까지 해서 회사를 그만뒀다는 사실을 직원들에게 전해 들었던 것으로 생각이 되네요. 까마득 모르고 있었던 사람은 차강천 혼자였고 말이죠. 아마도 주변에서 추경원에게 뭔가 불이익이 돌아갈까봐 모두들 쉬쉬해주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네요. 하지만 여순호는 알고 있었습니다. 추경원이 자신과 대학 동창으로 친하게 지내던 사이인데다 같은 대산에 근무하고 있었기 때문에 알았던 것 같은데요. 공비서가 여순호를 부장으로 지칭하는 걸 보니 아마도 여순호가 비서실 부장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되네요. 직속 상관 입장이다 보니 여순호는 추경원에 대해 많은 걸 알게 되었지만 추경원이 비밀을 지켜달라고 하니 차강천에게조차 말하지 않았던 것이죠. 어느 날 갑자기 회사를 그만둔 추경원은 혼자서 아들을 낳았는데요. 끝까지 숨기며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차덕희가 지영수의 아들 지선우를 못 잡아먹어 으르렁 대는 걸 보면 아마도 친구였던 추경원은 차덕희의 성격을 누구보다 잘 알았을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차덕희가 알게 될까 두려웠던 추경원은 자신의 호적에 아들 이름을 올렸습니다. 아마도 추경원은 차강천의 아들을 낳기는 했지만 그 집 아들을 만들 생각은 없었던 것으로 보이네요. 자신에게 아이가 생겼고 자신이 낳은 아들이니 혼자서 그냥 키우겠다 생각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성현이 엄마의 성씨를 따라 추성현이 된 것이고요. 하지만 여순호는 언젠가는 아버지 차강천이 알게 될 거라 생각했네요. 당연히 그래야 한다고요. 어린 서동주가 그렇게 아꼈다는 대산 배지는 공비서의 말대로 여순호가 달아준 게 맞았을 것 같은데요. 여순호는 대산이 장차 너의 것이라는 의미로 어린 서동주 옷깃에 대산 배지를 달아주었겠죠. 아들 없는 차강천에게 아들이 생겼으니 당연한 것이라고 말이죠. 그래서 일부러 책도 선물을 하고 끝까지 지켜주겠다는 의미에서 엽서도 써주었겠죠. 추경원이 혼자서 성현이를 지키기에 벅차는 순간이 오면 자신이 나서서라도 모두 밝힐 거라고 말이죠. 하지만 차덕희는 그런 여순호의 성정을 견디지 못했습니다. 가만히만 있으면 맏딸인 자신에게 대산이 모두 오게 되는데 왜 여순호는 추경원의 아들을 감싸고 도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겠죠. 차덕희는 여순호에게 추경원이 차강천 아들 낳은 사실을 제발 모른 척하자고 했던 것 같네요. 여순호는 그래서는 안 된다고 원론적인 이야기를 했을 거고요.
그래서 차덕희는 생각했습니다. 여순호가 없어지면 좋겠다고 말이죠. 그래서 그 말을 허일도에게 했던 것 같은데요. 이 상황이 묘하게 염장선의 의도와 맞아떨어졌던 것이죠. 차덕희가 그 세 사람이 없어지면 좋겠다고 했던 것과 동시에 염장선은 그 셋을 없애도록 판을 다 짜놓았던 건데요. 하지만 아직도 허일도는 진실을 알지는 못하죠. 서동주가 여순호의 아들이라 생각하고 있을 텐데요. 여기서 재미있는 건 서동주와 여운남의 관계를 보는 허일도의 태도입니다. 지금까지 풀린 스토리로 보면 여운남과 서동주는 이복남매가 되는데요. 허일도 역시 서동주가 여순호의 아들이라 생각하는 상황이라 서동주가 추경원의 아들 추성현이라는 걸 알게 된 즉시 여운남과 서동주는 이어져서는 안 된다는 입장을 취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그런 느낌이 전혀 없는데요. 아마도 허일도와 차덕희는 밖으로 내색을 하지는 않지만 여운남이 여순호의 자식이 아니라 허일도의 자식이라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여순호가 없어지면 좋겠다는 차덕희 말에 허일도가 반응을 하고 움직였으리라 생각하는 건 두 사람이 오래전부터 내밀한 관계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죠. 사실 이 드라마에는 여러 명의 빌런이 등장합니다. 그 중에서 최고의 빌런은 염장선인데요. 생각지 않은 진짜 빌런이 있다면 누구일까요? 바로 공비서죠. 공비서는 서동주가 스스로 여순호의 아들이라 생각하도록 여러 가지 일을 꾸며놓았죠. 물론 여순호가 맡겨놓은 책, 그리고 대산 배지 등등의 장치가 거짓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여순호가 왜 그랬던가 하는 걸 완전히 왜곡시켜 서동주에게 전달한 것인데요. 결국 공비서에 속아 넘어간 서동주는 자신이 여순호의 아들이 아닌가 믿어버렸죠. 이렇게까지 서동주의 엄마를 내연녀로 만들고 여순호를 나쁜 사람으로 만들면서까지 공비서가 숨겨야 할 비밀은 뭘까요? 서동주는 자꾸만 뭔가를 감추려고 하는 공비서를 향해 대산가의 사람들이 자신에게 무슨 짓을 한 거냐고 분노했네요. 하지만 서동주에게 나쁜 짓을 한 사람은 대산가의 어른들이 아닙니다. 그날의 사고뿐 아니라 요트에서 허일도가 했던 일까지도 대산가와는 무관한 일이죠. 공비서도 차덕희도 허일도까지 대산가 사람이 아니니까요. 50년 전 공비서가 저지른 일이 그것을 증명하는데요. 공비서가 들려주는 그날의 사고에 대한 이야기는 모두 말짱한 거짓말입니다.
하지만 서동주는 왜 공비서가 진실을 말하지 못하는지 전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공비서가 진실을 말하게 되는 날은 스스로 자신의 목숨을 내놓는 날이 되겠네요. 공비서는 50년 전 차강천의 아내 우성숙이 낳은 아이가 세상을 떠나자 자신의 딸아이를 데려와 그 자리에 눕혔습니다. 천벌받을 짓이라는 걸 너무도 잘 알지만 그 순간 머리가 아득해지면서 자신의 딸만 떠올랐었죠. 그래서 아무도 몰래 자신의 딸을 우성숙과 차강천의 맏딸로 둔갑시켰던 것인데요. 차덕희는 그런 사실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차강천이 아들 타령을 하면서 누군가를 데려오는 일에 경악을 하는 것이죠. 하지만 차강천은 차덕희의 행동에 아랑곳 없이 지영수의 아들 지선우를 데려왔죠. 지선우를 차선우를 만든다는데 동생 차국희도 찬성을 했고 남편 허일도도 찬성을 했네요. 허일도가 찬성을 한 건 자신을 먼저 회장으로 만들어주겠다는 염장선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이죠. 아직은 자신이 차강천의 아들이라는 걸 전혀 모르는 서동주가 허일도가 회장되는 일이 진행되도록 내버려 두지는 않을 텐데요. 하지만 염장선의 세력이 만만치 않은 건 사실이네요. 지금 서동주의 최대 강적은 염장선입니다. 염장선은 서동주가 차강천의 아들이라는 것까지 알고 있기 때문에 차강천보다 훨씬 나은 아들 서동주를 없애는 게 아까울 지경이라는 말까지 하는 것인데요. 지금 염장선은 누구도 그 기세를 꺾을 수 없을 만큼 아주 당당하고 거만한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 염장선이 어르신 이철용까지 위협할 수 있는 거대한 인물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검찰총장의 국정원 원장까지 지낸 염장선의 이력에 있습니다. 더구나 국정원에 있을 때는 사찰과 도청의 권한까지 가졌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내놓으라 하는 잘난 인물들의 뒷조사 자료가 모두 염장선 수중에 들어있었죠. 그들의 어두운 그림자를 모두 알고 있기 때문에 염장선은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없는 죄도 만들어낼 수 있고 있는 죄도 없애버릴 수 있는 힘을 가졌는데요. 그래서 이철용의 조카가 내부 고발로 검찰 조사를 받게 만들어 놓고는 무혐의로 풀려나게 또 만드는 것입니다. 내가 최고 권력자지만 나는 너의 위에 있다는 걸 어르신 이철용에게 알려주는 건데요. 하지만 그런 염장선에게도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네요. 바로 민들레 사찰팀이 가진 자료가 그것입니다. 국정원 내부에 존재하던 민들레 사찰팀에겐 검찰총장의 국정원 원장을 지낸 염장선 역시 사찰의 대상이었죠.
만일 쥐도새도 모르게 민들레팀이 해체되지 않았더라면 염장선이 그 자료 원본을 손에 넣을 수 있었겠지만 민들레팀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때 민들레팀의 팀장이 바로 관리자인 것이죠. 관리자는 자신도 자료 원본의 행방을 전혀 모른다고 하고 있지만 사실 그 원본을 내놓는 즉시 자신의 목숨이 위험하다는 것을 알고 있죠. 너무도 치명적인 내용들이 들어있어 자신이 그것을 안다는 이유로 아마도 가장 가까이 있는 염장선이 자신을 가만두지 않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염장선 역시 통화 녹음 파일까지 보존된 사찰 자료 때문에 그게 대중에게 공개될 위험이 두려워 관리자를 항시 자신 옆에 두고 있는 것이죠. 서동주의 아버지를 잘 안다고 관리자가 떡밥을 던질 수 있는 건 자신에게 그 사찰 자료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언젠가 차강천이 사찰 자료에 대해 서동주에게 말한 적이 있었죠. 염장선이 말하기를 사찰자료 원본이 사라졌다면서 기자들이 사찰 어쩌고 이야기하면 자신에게 바로 연락하라고 했다고 했는데요. 사찰팀이 남긴 자료에는 도청한 녹음 파일까지 있기 때문에 염장선이 차강천의 아들 추성현과 그 엄마 추경원, 그리고 여순호까지 없애도록 만든 통화 파일이 존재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아마도 관리자는 자신이 팀장이었기 때문에 그 자료 내용을 다 알고 있었던 것이고요. 결국 관리자는 서동주가 차강천의 아들이라는 걸 잘 알고 있다는 것이죠. 조과장이 아내 수수녀를 그렇게 만들고 서동주에게 잡혔을 때 자신은 정말 서동주가 누군지 몰랐다고 나중에 알게 됐다며 변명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사실 민들레 팀에 있었던 조과장 역시 서동주가 대상그룹의 차강천의 아들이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다는 것으로 짐작이 되네요. 명령을 받아 일을 할 땐 그 신분을 몰랐다는 말이 되는 건데요. 그런데 하나의 의문이 있네요. 아무리 염장선이 검찰청과 국정원에 수장을 지낸 사람이라고는 하지만 차강천의 아들이 있다는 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당사자인 차강천도 몰랐는데 말이죠. 아마도 그 문제는 와영재의 답이 있을 것 같네요. 염장선의 부인 성보연은 가끔 성현이를 보살펴 주었다고 했죠. 그 집에 자주 들락거린다는 걸 알게 된 염장선은 성보연으로부터 그 엄마가 차강천의 비서실에서 근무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요. 아이를 맡길 정도의 친분이면 성현이 차강천의 아들이라는 건 비밀로 했겠지만 자신이 과거에 어떤 일을 했는지 어디에 있었는지 정도는 서로 알았을 텐데요.
염장선은 차강천과 밀접하게 소통하면서 정경유착을 이뤄내고 있던 상황이라 차강천의 비서실에 근무했다는 사실에 관심을 기울였겠죠. 더구나 혼자 아들을 낳아 키우고 있었고 엄마의 성씨로 호적에 올려놓았으니 당연히 뒷조사를 시켰을 텐데요. 그리고는 성현이 차강천 아들이라는 걸 알게 됐고 여순호가 내용을 알고 뒤를 봐준다는 것까지 알게 되었던 것이죠. 세 사람만 잘 없애버리면 자신이 원하는 걸 얻을 수 있는 밑밥이 제대로 깔린다 생각했던 건데요. 그래서 염장선은 그날을 그날로 결정했네요. 추경원이 자신의 집으로 찾아와 성현이를 데려가는 그날로 말이죠. 추경원이 등장하는 장면은 모두 하루에 일어난 상황입니다. 와영재로 와서 성현이를 데려가면서 사진을 찍던 장면도 강성의 취직을 축하하기 위해 차덕희의 카메라 앞에 섰던 상황도 모두 하루에 일어난 일이죠. 염장선은 허일도와 친구들 모두가 만난다는 사실을 알고는 그날 모든 일을 치르도록 계획했던 것이죠. 그런 끔찍한 일을 저질러 놓고는 성보현이 성현이 서동주라는 걸 알고 놀라자 위압적으로 그게 아니라면서 강제로 눌렀던 것이었죠. 성보현이 서동주에게 과거의 기억을 떠오르게 할까 우려가 되어서 그런 것인데요. 하지만 결국 서동주가 와영재의 안채까지 들어오게 되는 일이 벌어졌네요. 성보현의 입에서 그때의 일을 기억하는구나 놀라운 말까지 나오게 된 것이고요. 서동주는 갑자기 나타난 염장선 때문에 성보현이 두려움을 가진다는 걸 알게 되었죠. 자신의 과거를 알고 싶지만 성보현을 위태롭게까지는 할 수가 없는 건데요. 하지만 결국 서동주는 모든 걸 알게 되었습니다. 최면 치료를 통해 그날의 사고를 아주 정확하게 모두 기억을 떠올리게 되었네요. 물론 아직은 해결되지 않은 많은 이야기들이 꽁꽁 숨어 있습니다. 우선 서동주는 자신이 여순호의 아들이 아니라 차강천의 아들이라는 걸 알아야 하는데요. 그 부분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관리자가 살아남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서동주에게 녹음 파일을 넘기면서 모든 일이 시작이 되겠네요. 그리고 그날의 사고도 모두 염장선이 꾸민 일이라는 사실까지 다 밝혀지게 되는데요. 하지만 모든 진실을 다 알게 된 서동주가 자신이 차강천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바로 공개하지는 않겠네요. 대산의 후계자라는 사실보다 먼저 염장선에 대한 복수를 해야 한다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과거와 진실을 다 알게 된 서동주가 지금부터 어떻게 시원하게 복수를 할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빨리 염장선 코가 납작해지는 모습이 보고 싶어집니다. 드라마제니였습니다. 오늘 보물섬 드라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한 줄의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